클럽 이상 등급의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이 대기시간 기다릴 수 있는 곳인데요. 라운지 대기표를 끊고 호출할 때까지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. 라운지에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. 편하게 쉴 수 있고 기다리는 동안 짐 분실이나 도난의 우려도 적을 것 같아요. 노트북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음료 같은 것들, 콜라, 탄산음료, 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라운지 안에 아주 깨끗한 화장실이 있고요. 이 피렌체 지역에서 화장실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유료 화장실이고요. 있어도 되게 좁고 좀 지저분한 곳이 많은데 이곳 라운지 내 화장실은 아주 깨끗합니다. 플랫폼에서도 일본 객실은 바로 앞에 있어서 탑승하고 내리기도 아주 편합니다. 프리마 클럽이라고 되어 있고요. 첫 번째 객실 1번 코치에 있습니다.